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코스모신소재 유상증자 실권주 청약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코스모 신소재의 유상증자 구주주 청약이 있었는데요. 총 청약률 구십팔 점 사구 퍼센트로 일 점 오일 퍼센트의 실권율이 발생해서 일반 투자자 실권주 청약을 진행해요. 발생한 실권주는 총 이만 팔천삼십사 주로 약 삼십일억 원 정도예요. 코스모신소재 실권주 일반 공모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청약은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하나증권에서 주관하고 공모가는 십일만 사백 원이에요. 십일월 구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십일 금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이에요. 유상증자 신주 상장일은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인데요. 유상증자는 상장일 이틀 전부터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코스모신소재의 권리공매도 가능일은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에요. 코스모신소재 실권주의 청약 최소 단위는 십 주부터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백십만 사천 원이에요. 실권주는 청약 수수료가 없고 청약 한도는 공모주식 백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능해요. 그리고 균등 배정 없이 경쟁률에 따라 오사 육이 방식으로 안분 배정해요. 코스모신소재의 유상증자 자금 사용 세부 내역이에요. 이천오십삼억 원 전액을 시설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고객사들의 생산능력 확대 요청이 이어져서 충주공장에 양극활물질 신규 증설할 계획이에요. 실권주 일반 공모 이후에 미청약 잔여 주식이 발생하면 청약 주관사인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하나증권에서 인수할 예정이에요. 십일월 팔일 수요일 오전 코스모 신소재의 주가는 십육만 삼천육백 원이에요. 유상증자 발행가 십일만 사백 원과 사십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어요. 조롱이 생각에는 경쟁률이 매우 높을 것으로 생각돼요. 경쟁률이 낮으면 청약을 고려해 볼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